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 올뉴 카니발이 아닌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올뉴 카니발 차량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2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이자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하이리무진 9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에 인기 많은 추가 옵션들이 몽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그림, 엔진 미션 상태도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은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종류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트림이고요. 연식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97,000km 뛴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판금 정도 있는데 한 군데는 뒤쪽 조수석 문 쪽 교환 있고요. 판금은 사이드 실 조수석 쪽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찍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셔도 되고요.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HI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을 보시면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휠은 약간 생활기스 있는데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편이고요.
뒤쪽 휠은 네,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약간 생각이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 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을 정도예요. 네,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그럼 자, 여기 VDC 220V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네, 이건 추가 옵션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97,565km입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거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차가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은 알아서 차간거리 조절을 해주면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주기 때문에 다리가 매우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유보내비 하이패스 룸밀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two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프로트 에어컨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 있고요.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있고요. 그리고 온냉 컵 홀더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시원해지고 이렇게 누르면 뜨거워지는 거. 예. 네, 이렇게 있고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시겠습니다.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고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뒷좌석 무드등 아주 그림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좌석 TV도 있고요. 뒷좌석에도 온냉, 컵홀더 이렇게 있습니다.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USB 충전 케이블, 220V 인버터 있습니다. 뒤에서 조절하는 TV, 리모컨 및 뒷좌석 무드등 조절하는 버튼들 있고요. 자, 측면 수동식 커튼도 있고, 네, 뒷면까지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그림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으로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10월 1일 기준 금액은 3,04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